네, 열일곱 번째 유형 구백사십칠 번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와 백육십이 사이에 세 양수 에이비씨를 넣었답니다. 자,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볼까요? 여기 있는 백육십이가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야? 다섯 번째 항이 되네, 그죠? 그 다섯 번째 항을 에이 오 이렇게 표현할까? 첫 장은 이라고 알고 있죠, 그죠? 그럼 이 곱하기 R의 사승이 될 거 아니야, 그지? 얘가 백육십입니다. 자, R의 사승이 얼마야? 팔십일이 되겠네. 자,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공비 R이 얼마가 나와야 돼? 삼이 나오겠다, 그지? 삼. <clears throat> 그럼 삼십 곱해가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A가 뭐야? 여기서 A 요놈요. 이에다가 삼 곱하면 되니까 육이고, B는 뭐야? 여기 또 삼 곱하면 되니까 십팔이 되는 거고, C는요? 십팔에다가 다시 삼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삼, 팔, 이십사, 삼에서 오십사네요. 그죠? 오십사. 자, 그래서 요 셋을 더하라 라고 했으니까 육 더하기 십팔 더하기 오십사입니다. 그러면 육십에 어, 칠십팔입니까? 칠십팔이네요. 그죠? 정답이.